오늘은 석문 왔죠?
네, 석문에 와서 해루질 왔는데, 아이고, 오늘도 전쟁이네요, 전쟁.
진짜 시간이 늦었는데도 많이 오셨네.
아, 이제 시작했습니다.
네. 네.
들어갑니다.
네. 와, 석문에 어마어마합니다. 저 불빛이 다 사람이에요, 지금. 와.
저기는 없어, 근데 이거 봐봐, 보면은 이거 보면 미역만 쎄 빠지게 나오는데 이거.
그치. 미역만 나오고.
<laughs> 아유, 미역 봐, 이거 봐.
<laughs>
미역 없으면은 미역 줄거리 저거.
그건 깨끗하네, 미역도. <laughs> 야, 오늘 기대됩니다.
아이고, 사시랭이 하나 나왔네. 아, <laughs> 너 즐거워서 방생이다.
<laughs> 방생. 사람이 뭐 많고 개는 없어요. 꽃게 좀 잡아볼까 했는데 의외로 꽃게는 보이지도 않습니다. 보시면 바닷속이 하나도 없어요. 사시랭이 정도. 네, 다른 곳으로 이동해 봅니다. 저기서 와, 두 마리에요, 두 마리. 한 번에 두 마리. <laughs> 얘네들이 짝짓기 하고 있습니다. 짝짓기. 네, 가자마자 두 마리.
드디어 해내는구나. <laughs> 낙지.
낙지 잡았습니다.
오, 어떻게.
야, 내 눈에 보였어.
야, 내가 해낼 줄 알았어.
야. <laughs> 야, 금방 싹 하고 있었어.
오늘 저기 했던 거 하는 저기네. 오케이. 어?
와.
그러니까, 어우, 정말 잘 봐야 되겠다.
오케이. 있어, 있어, 있어. 오케이, 오케이.
낙지 한 마리 해내네.
여기서 싹 지나갔어.
오케이.
오케이. 오케이.
오케이.
두 마리, 두 마리. <laughs> 박하지 두 마리.
박하지.
<laughs> 오케이. 야.
박하지는 우리가 아낌없이 keeping.
<laughs> 요새 살이 꽉 찼습니다.
<laughs>
네.
요놈도.
야, 요놈도 한 마리. 오.
<laughs> 거기 붙들고.
<laughs> 안 잡히려고 애쓰는데. 오케이. 도망갔어. 거기 있네, 거기 있네. <laughs> 오케이. 아, 이렇게 뿌연데, 박하지가 여기, 여기, 여기 움직인다. 여기, 여기, 여기. 거기. 아니, 여기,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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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거기. 여기 있잖아. 봐봐. 딱 움직이는 게 있어요. 이야, 두 마리.
자, 두 마리.
한 번에 요새 두 번을 죽인다.
<laughs> 박하지는 아낌없이 keeping.
두 마리. <laughs> 깊이.
<laughs>
<laughs> 야, 원수를 갚아주러 왔어. 며칠 전에 피 봤잖아, 우리. <laughs> 야, 예, 이렇게 뿌연데도 지금, 네. 예, 오라이님이 아주 열심히, 열심히 지금 찾고 있습니다. 네. 야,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가서 많이 뿌얘졌어요, 바닥이. 근데 이 뿌연 데서도 저희가 찾고 있습니다. 네.
계획 성공.
<laughs> 도망가는 놈을 빨리 잡았어요.
계획 성공.
빨리. 보라돌이입니다. 보라돌이.
이 배 쪽을 봐야지.
야, 그렇지, 그렇지. 보라돌이 아니야.
아니, 놔봐. 배 쪽을 봐봐.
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보라돌이.
보라돌이입니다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아주 뭐 백발백중이네 또 이것도.
<laughs> 이게 물이 뿌연데도 얘가 움직이는 동작이 보여요. 그래서 이렇게 잡을 수 있어요.
자, 깊이.
네. 야, 기핑 안 들어간대. 오케이.
아주 지점은 잘 확인해 주는구만.
<laughs> 야, 또 나왔습니다.
오케이. 좋아, 좋아, 좋아.
야, 오케이.
아유, 석문에서 저기 한 거.
그러니까 석문에서 <laughs> 못 잡은 거 여기 와서 잡습니다. <laughs> 보여줘봐.
어,
야, 네, 잡았습니다, 저희가. 잡았어?
어, 어.
<laughs> 아, 하나는 좀 작다. 근데 보라돌이네, 둘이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자,
<laughs> 좋습니다. 좋아요. 네. 뜰채가 있으니까 훨씬 편하네. 복수극. <laughs> 떠다니는 복어도 잡았습니다.
보고도 닥치는 대로야.
<laughs> 살려줍니다.
<laughs>
<laughs> 한 마리씩 나오네.
어,
집게.
어.
오케이. 오케이. 한 마리 또 있습니다. <laughs>
돌 뒤집어 봐야겠다. 저렇게 하면 드디어 해내는구나.
오케이.
<laughs> 낙지.
낙지 잡았습니다.
오, 오, 어떻게.
야, 내 눈에 보였어.
야, 내가 해낼 줄 알았어.
야. <laughs> 아, 야, 금방 싹 하고 있었어.
오늘 저기 했던 거 하는 저기네. 오케이. 어?
와.
그러니까, 어우, 정말 잘 봐야 되겠다.
오케이. 있어, 있어, 있어. 없어? 아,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. 이게 얘네들이 시간이 지나니까 돌 밑으로 숨었어요. 저희가 이제 다른 데 갔다 오다 보니까 시간이, 오케이. 이것도 한번. 원래 바위 밑으로 숨는 게, 박하지인데. 오케이. 저 앞에까지 빠졌습니다. 근데 저희가, 이제 어느 정도 마무리하고 가려고 합니다. 왜냐하면 또 물이 너무 빨리 들어오면, 위험하기도 하고 할 수는 있는데, 네, 이제 마감 박하지하고 낙지 좀 잡고 갑니다. 오늘 어쨌든 석문 갔다가 안 되는 바람에 안 돼서 옆으로 잠깐 오다 보니까 시간이 짧았어요. 그래서 저희가 박하지하고 낙지 한 마리 어디 숨어버렸습니다. 네, 이렇게 잡고 갑니다.